1 들어갑니다. 10편. 0에 이사야. 이사야 1장. 유다왕 우시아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건너여 본 계시라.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건을 그들이 나를 거역하도다. 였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낙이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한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 허물진 백성이여 행악의 종자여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이스라엘에 거룩하신 일을 만 홀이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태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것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건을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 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 같이 참회밭의 원두막 같이 애워싸인 성읍 같이 겨우 남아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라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너희 소돔의 권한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냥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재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양은 내가 가중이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여 있는 것도 그러하니 성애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로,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시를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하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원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원 같이 붉을지라도 양털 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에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뿐이로다. 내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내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소도다 섞였도다 내 고관들은 폐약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구하며 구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실 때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여 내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내가 또내 손을 내게 돌려 내 찌꺼기를 잿물로 씻듯이 녹여 청결하게 하며 내 혼잣물을 다 제하여 부리고 내가 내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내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러한 후에야 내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울이라 불리리라 하셨나니 시오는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그러나 패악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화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나무로 말미암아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택한 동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나무 같을 것이요물 없는 동산 같으리니 강한 자는 사모라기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이 없으리라. 이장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말이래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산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지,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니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파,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야곱족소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렸음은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습니다. 그 땅에는 은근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수, 무수하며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하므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여 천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너희는 바트 틈에 들어가며 진토 에 숨어 여호와의 위엄과 그 광대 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그 날에 눈이 가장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대저 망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하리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또 레바논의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과 바산의 모든 상수리나무와 모든 높은 산과 모든 솟아오른 작은 언덕과 모든 높은 망대와 모든 견고한 성벽과 다시스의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조각물의 이말이니 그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사람들이 암혈과 토골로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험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라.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경배하려고 만들었던 은우상과 그 무상을 그날의 두도지와 박지에게 던지고 암혈과 험악한 바위 틈에 들어가서 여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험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리라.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새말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이사야 2장까지 읽었습니다. 응? <laughs> 3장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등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그가 또 소년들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종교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내게는 고도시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를 내손 아래에 두라 할 것이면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습니다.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증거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이 수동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 진저 그들이 재앙을 저취하였노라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에 열매를 먹을 것이니라거스이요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이니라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다스리는 자는 여자들이라 내 백성이요 내 인도자, 인도자들이 너를 유혹하여 내가 다닐 길을 어지럽히느냐 어지럽히느니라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녀들과 고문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의 집에 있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매토질를 하느냐 주 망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여 눈으로 다니며 아, 아기작거려 거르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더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시며 여와께서 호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리라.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장식과 귀고리와 팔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화관과 발목사슬과 띠와 향압과 호신부와 반지와 코고리와 예복과 고덧과 목도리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세마포 옷과 머리수건과 너울을 제하시리니 그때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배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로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이사야 3장까지 읽었습니다. 니들 앉아녀. 응. 아빠, 뭐좀 마시자. 너희들 앉을 거요왜 나오지 마 앉아 있어. 앉아 있어. 아빠 어. 물 마시려고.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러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땅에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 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하는 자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거으리니 이는 주께서 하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시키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덕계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이사야 4장까지 읽었습니다. 이사야 5장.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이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그 안에 술투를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리야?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됨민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도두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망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하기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지 음즘이었도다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투에 전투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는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 저 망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열을 갈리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 진저 그들이 연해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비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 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질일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그러므로 수월이 욕심을 크게 내어 한량없이 그 입을 벌린즉 그들의 호화로움과 그들의 많은 무리와 그들의 떠드는 것과 그 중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라. 여느 사람은 굽히리고 종귀한 자는 낮아지고 오만한 자의 눈도 낮아질 것이로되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그때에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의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거짓으로 어? 음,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술의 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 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끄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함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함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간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있을 진저. 스스로 지혜롭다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있을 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있을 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공해를 빼앗는도다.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킨 같이 마른풀이 불 속에 떨어진 같이 그들의 뿌리가 섞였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에 거룩하신 이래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상에게 노를 바라시고 그를 위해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또 그가 기치를 세우시고 먼 나라를 불러 땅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 되그 중에 곤핍하여 넘어지는 자도 없을 것이며, 조는 자나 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허리띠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들매끈은 끊어지지 아니하며, 그들의 화살은 날카롭고, 모든 활은 당겨졌으며, 그들의 말굽은 부싯돌 같고, 병거 바퀴는 회오리 바람, 바람 같을 것이며, 그들의 부르짖음은 암사자 같을 것이요, 그들의 소리 지름은 어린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르짖으며 먹이를 움켜 가져가 버려, 버려도 건질 자가 없으리로다. 그날에 그들이 바다 물결 소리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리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서 어두우리라. 이사야 5장까지 읽었습니다. 오늘은 6장 7장까지만 읽어야지. 카키야 조금만 참아. 아니 조금만 참아. 아직 뽀뽀할 때 아니야. 아빠 더 읽어야 돼. 6장, 우시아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닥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아우, 어우... 이따가, 이따가, 그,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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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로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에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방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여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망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으미로다 하였더라. 그때에 그 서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재단에서 집은 밥힌, 수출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내 입에 닿았으니 내 악이 제하여졌고 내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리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아졌을때까지가니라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그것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배임을 당하여도 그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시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이사야 6장까지 읽었습니다. 마지막 7장만 읽고 오늘 끝내겠습니다. 7. 장 우시아의 손자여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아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였으므로 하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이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리아수분 윗목 수도 끝 세탁자의 밭은 밭끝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상감이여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식갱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라의 아들이 악한 괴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야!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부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지 않았으나, 주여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담메색이요담메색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폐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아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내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야가 이르되, 다이의 집이 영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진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보라, 처녀가 잉타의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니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한 줄알 때가 되면 엉긴 적과 꿀을 먹을 것이다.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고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여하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부지 못한 나를 너와 내 백성과 내 아버지 집에 이하이 하시리니 곧 아수르 왕이 오는 날이라, 날이니라. 그날에는 여와께서 애국 하수에서 먼 곳에 파리와 아수르 땅에 벌을 부르시리니 다와서 거친 골짜기와 바이튼과 가시나무 울타리와 모든 초장이 앉으지라. 그날에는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세뇌와 온삭도 곧 아수르 왕으로 네 백성의 머리털과 발털을 미실 것이여 수염도 깎으리라. 그날에는 사람이 한 어린 암소의두 양을 기르리니 그것들이 내는 젖이 많으므로 엉긴 젖을 먹을 것이라. 그땅 가운데 남아있는 자는 엉긴 젖과 꿀을 먹으리라. 그날에는 천구류의 은천개의 가치가 있는 포도나무가 있던 곳마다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라. 온 땅에 찔레와 가시가 있으므로 화살과 활을 가지고 그리로 갈것이요 보습으로 갈던 모든 산에도 찔레와 가시 때문에 두려워서 그리로 가지 못할 것이요. 그 땅은 소를 풀어 놓으며 양이 밟은, 밟는 곳이 되리라. 그래서 오늘 이사야 1장부터 7장까지 읽었습니다. 내일은 이사야 또 읽어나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어, 두 분이 끝까지 보고 계셨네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